와, 물레방아가 있네.
아빠 저기 돌고래도 있네.
어디?
저기.
오, 맞네. 돌고래네.
통, 통도 있네.
어, 저기 이제 저가지만 가세요 하고 지키는 형아도 있네.
응.
아저씨. 이제 우린 돌아가야 되겠다. 십 분 걸리네. 여기까지 오는데. 끝까지 오는데 십 분. 돌아가면 이십 분. 안 돌아가도 되겠다. 끝까 이제? 이거 중간으로 해주세요.
왜?
이거, 이거 중간으로.
잠깐만, 이렇게.
어. 됐다. 됐다, 됐다. 그렇게 있으면 된다. 와, 저 센트럴파크 호텔은 너무 오래된 호텔 같은데? 부영이랑 포스코랑 같이 지은 건물인가?
저기 돌고래가 있네.
같이 지었대. 어, 돌고래 승우 봤지? 저기 보트들이 많이 모여있는 데고, 이게 구름이 보트, 이게 패밀리 보트, 저기 문보트, 여기 조금 뒤에. 아, 여기도 문보트가 있네.
깡, 깡 부딪힌다.
어, 깡 부딪힌다. 물이 너무 지저분해. 물이 깊지는 않은데. <clears throat> 어?
응?
바닥이 다 보일 정도. 어? 꽝 하겠다. 안 돼.
네.
꽝 하면 어느 정도가 될까? 꽝 안 한다. 지나갔네. 워낙 느려서 꽝을 할, 꽝을 해도 괜찮은 정도. 안녕. 끝.